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전 헤어플러스 세일즈맨 정희섭입니다. 제가 어, 작년 딱 일 년 전에 저희 회사 부사장님 모시고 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동향에 대해서 여쭙고 저희 회사 나아갈 방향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전해드렸는데요. 어, 요번에는 이천이십이 년도를 맞이해서 다시 한번 예, 부사장님 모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 저희 부사장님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예.
반갑습니다. 네, 저는 헤어플러스 부사장 직책을 맡고 있는 이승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참고로 저희 회사 이제 이십 년째 근무하고 계십니다. 예, 그러면은 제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부사장님, 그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희 회사, 어, 휴먼 관련해 가지고 지금 이제, 어, thirteen by five closure 들어있는 번들, 또 six by five closure 들어있는 번들, 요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엣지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타사 제품이랑 비교할 때 저희 엣지가 가진 차이점, 그리고 휴먼을 어떻게 올해는 그 뭐 끌고 가실 예정이신지 간단하게 좀.
예, 저희 엣지 브랜드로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 제품들은 저희가 경쟁하는 타 회사에 비해서 라인업이 잘 갖춰져 있다는 게 엣지만의 장점이자 특이한 사항들입니다. 그리고 현재 엣지는, 어, single pack은 네 종류, 그리고 multi-pack도 각 스펙마다 네 종류의 다른 스타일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밖에 뭐 육 바이 육, 그다음에 십삼 바이 오 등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에 원래 있었던 그 짧은 머리를 만들 수 있는 숏컷 시리즈도 엣지에서 지금 출시를 중, 중입니다. 그리고 위빙뿐만 아니라 뭐 braiding hair 제품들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고요. 경쟁하시는, 저희가 경쟁하고 있는 다른 회사보다는 훨씬 더, 더 다양성이 많은 라인업을 갖춤으로써 고객분들도 저희 엣지만을 사용하시더라도 어, 엔드 유저들의 그 필요한 사항들을 다 충족할 수 있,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예. 그러니까 어, 조그만 뭐 가게들에서는 저희 휴먼 라인으로 하시면은 충분히 고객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crochet braid인데요. 또 저희가 이제 뭐 페미가 crochet braid로 오, 작년에 로바트레스라는 brand name을 출시했어요. 근데 지금 계속, 어, 제품들이 뭐 매달이 아니라 거의 한 이 주꼴로 지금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저희 로바트레스는 올해 어떤 방향이나 또는 뭐 차별성을 두고 이렇게 진행할 계획이신지.
네. 어, 로바트레스 라인은 작년만 하더라도 저희가 조금 더 뭐랄까, 어, 시장에서 트렌디한 제품을 위주로 출시를 했었고요.
어, 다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butterfly 이후로 어, jungle box braid라든지 아니면 저희만의 또 특이한 lock 시리즈 제품들도 더 많이 출시를 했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어, 저희 로바 트레스 라인을 조금 더 trendy하면서도 basic한 제품들 위주로 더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특히 뭐 박스나 세네갈 등 다양한 뭐, 어, basic한 제품들도 요즘 시장에 맞게끔 다시 쓰리엑스로 재구성을 한다든지, 긴 머리만 주로 젊, 아니, 젊은 분들이 주로 긴 머리를 사용한다 그러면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basically daily 계속 뷰티 소파에 살 수 있도록 조금 더 짧은 머리 스타일도 많이 출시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뭐 아마 다음 주쯤이면 새로 들어올 뭐 curly lock 시리즈 중에 텐 인치 제품들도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금 더 basic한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올해는 어, 로바 트레스를 조금 더 유행보다는 가게에서 주로 판매되는 제품 구성군을 다시 재탄생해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세네갈 twist라든가 box braid packaging 새로 해서 출시한, 예, 그런 라인을 계속 올해, 올해도 이어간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아주 짭짤하게 팔고 있죠.
<laughs> 아, 아, 저, 정말입니다.
<laughs> 예.
네, box braid랑 세네갈 twist는 한번 저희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어, 세 번째 질문은 이제 마케팅 관련해서인데요. 사실은 뭐 이제 대부분 다 잡지를 보실 텐데, 뭐 잡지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에 대해서 이제 결국에는 end user가 어, retail에 물건을 구매해야 될 텐데, end user한테 저희가 따로 마케팅을 하는 게 있나요? 네.
예, 저희가 한 십오 년 동안은 주로 고객분들이 많이 보시는 뭐 뷰티타임스나 아니면 비앤비 같은 잡지 광고를 위주로 했다 그러면요. 저희가 요즘은, 어, 정 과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end user분들이 직접 볼 수 있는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조금 더 초점을 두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핀터레스트, 그리고 페이스북, 유튜브 같은 광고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는 편이고요.
좀 반응이 있습니까, 사장님?
반응은 뭐 보시는 분들이 많은 반응을 표출하고 있, 어, 있는 상황인데요. 어, 제가 직접 관리를 하면서 느꼈던 바는 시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제품들보다는, 그러니까 저희 제품 중에는, 어, 조금 저희 페미만의 특별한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Braiding hair 같은 경우도 뭐 Sisterlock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human hair bulk 종류에서는, 어, human hair로 되어 있는 dreadlock 제품들, 그러니까 즉 소매점에서 잘 볼 수 없는 제품 위주로 많은 관심들을 나타내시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런 차별화된 제품은 있으니까 뭐 다 참고해 주십시오.
네.
네, 그리고 음, 이제 저희 회사가 사실은 뭐 메이저급은 아니지만 고객들을 관리하고 고객 서비스를 하는 데 있어서는 저는 제 나름대로 저희 회사가 이제 거의 메이저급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고객 서비스가 저희가 이렇게 좀 중시하거나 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 이렇게 중점을 두시는 어떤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죠. 많이 팔기 위해서입니다.
아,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요. 가게에는 뭐 제, 저희 제품을 포함한 굉장히 많은 유사한 제품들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엔드 유저 고객분들이 뭐 사장님, 사모님 분들께 특정 제품을 물어봤을 때, 그러니까 사장님, 사모님들도 잘 기억에 떠오르는 회사, 즉 좋은 서비스를 받았던 회사의 제품을 먼저 소개를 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고객 서비스에 중점을 두는 이유고요. 그게 즉 많이 팔기 위해서입니다.
아, 예. 아, 그 충분히 합리적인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저희 서비스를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 계시다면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음, 이제 거의 끝으로 다 됐는데요. 마지막 음, 이제 작년에 저희가 이 인터뷰를 처음 할 때 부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공급이 더 줄어들 거고 가격은 더 인상될 거다. 근데 뭐 사- 어, 사실 실제로 그렇게 됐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다 아시겠지만 어, 공급이 제대로 안 되고 가격은 너무 많이 올랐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떨까요, 부사님? 보시기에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추세가 계속 될지 아니면 좀 변화가 있을지.
어, 일단은 팬데믹이라는 게 끝나기 전에는 지금과 같은 공급이 부족한 현상은 아마 계속 지속적으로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모 제품의 가격 상, 뭐 가격이 인상되는 거는 올해도 피할 수 없을 것 같고요. 특히 뭐 임모에서는 장모, 즉 십팔 인치 위로부터는 어, 벌써 공장들마다 한 삼 불에서 오 불 정도까지 벌써 인상이 된 상태입니다. 일월 달에요.
또 올라요?
네, 이미 원가는 올랐어요. 근데 이제 그게 미국에 이제 사업을 하는 저희 같은 회사들이 받을 때는 apply가 되는 가격은 지금 당장은 안 하지만 아마 삼월이나 사월 정도에는 어, 장모 같은 경우는 또 다시 한번 인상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어, 저희 같은 머리 회사들은 제품을 공장에 주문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예요. 특히 뭐 저희도 영업회의 때 많은 말씀을 드렸지만 어, 뭐 특히 가발이나 포니테일 종류도 마찬가지고요. 전에는 저희가 주문을 하고 이제 미국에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그 시간이 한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를 바라보고 주문을 했다 그러면 지금은 어, 특히 가발 같은 경우는 메인 공장을 거래를 하려 그러면 한 십 개월 정도의 딜리버리를 바라보고 오더를 해야 돼요.
네.
그 말인즉슨, 어, A란 가발이 저희가 오늘 받아서 시장에 냈더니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 그럼 다시 저희가 공장에 오더를 하게 되면 십 개월 후에나 그 물건이 들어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지금 피부로 느끼 계시겠지만 회사들이 제품을 출시하고는 이제 다시 reorder 관련 서플라이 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은 편이에요. 즉 backorder가 많다는 편이죠. 특히나 잘 나가는 스타일들은 뭐 그게 뭐 오늘 오더해서 내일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어, 지금 소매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 사모님 분들도 어, 올해는 뭐 특히 작년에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제품을 구매하실 때 신중하게 하시되, 어, 조금, 어, 판단을 하시기에는 시장성이 있는 제품이다. 그러면 전에는 두 개를 오더를 하셨다 그러면 그 개수를 조금 더 늘려서 하시는 게 사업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시장에서 반응이 좋은 제품들은 처음에 테스트 삼아 오더를 해보고 나중에 오더를 하, 다시 해야겠다 생각을 하시더라도 회사에 그 제품은 남아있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제품을 기획을 하고 오더를 하기에는 지금 회사들이 뭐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회사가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오더를 하기 힘든 지금 실정이고요. 뭐 마찬가지입니다. 뭐 리테일 하신 분들도 개수를 늘려서 overbuying을 하시게 되면 물론 그게 재고로 남을 수 있는 위험 부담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잘 판단을 하시고 시장성을 잘, 어, 보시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하고도 충분한 상의를 해 보시고, 어, 괜찮은 제품이다 생각이 드시면 기존에 그 구매를 하시던 패턴보다는 조금 한 단계 올려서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어, 저도 사실 몰랐네요. 휴먼이 또 오른다는 거는 정말, 정말 저도 세일즈맨이지만 아, 쉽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럼 끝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고객분들을 위해서 부사장님께서 뭐 특별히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예.
아, 그게 방금 드린 말씀인데요.
<laughs> 아, 아, 그런가요? 아, 그러면은 예, 어, 뭐 이것으로 다, 예, 준비한 것들은 다 끝났고요.
<laughs> 예. 예. 네.
이렇게 어떤 어, 작년 한 해 감사드리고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그러면 부장님 인사, 인사.
네, 올 이천이십이 년도, 어, 페미도, 어, 사장님, 사모님 분들도 더 사업에 발전할 수 있도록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